포맷 method 말고서도요, 문자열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있어요. 바로 포맷 연산자인데요. 포맷 연산자는 퍼센트를 사용해서 문자열을 자유롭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. 포맷 method에서는 중괄호를 사용했었는데 그 중괄호 대신에 퍼센트를 사용합니다. 많은 연산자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세 가지만 보여드리면 %d, %f, %s예요. %d는 정수, %f는 실수, %s는 문자열이 되겠습니다. 저기 왼쪽에 life is %s라는 문자열이 있고요. %s가 문자열 안에 포함이 되어 있죠. 그리고 퍼센트로 short이라는 문자열을 연결을 해줍니다. 이렇게 되면요, 이 short이라는 문자열은 %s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 대입이 되는 거죠. 여러 개의 값을 대입을 할 수도 있는데요. %d, %d, %d가 되네요. 여러 개의 값을 대입할 때는 여기 소괄호를 하게 되고 콤마로 구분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숫자 2, 3, 2 곱하기 3 수식도 들어가게 되고 이렇게 되면 2는 첫 번째 %d에 3은 두 번째, 2 곱하기 3, 6이죠. 6은 마지막 %d에 저장이 됩니다. 대입하는 값이 문자열이면 %s를 쓰고요. 정수면 %d, 실수면 %f를 쓰게 되는데 사실 여기에다가 %s로 다 쓰셔도 상관없어요. %s를 쓰게 되면 오른쪽에 있는 값이 문자열로 바뀌면서 들어가게 돼요. 결국은 우리가 문자열을 표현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뭘 넣을지 잘 모를 때는 그냥 %s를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포맷 method를 사용할 때는 여기에는 이제 중괄호가 돼 있고 이렇게 구분을 하지 않았었죠. 그리고 여기에는 점 포맷 해서 거기 함수의 입력으로 뭐 문자열이나 숫자를 입력을 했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방법이 C 스타일 formatting이라 그래요. C라는 프로그래밍 언어가 있는데 굉장히 오래됐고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어요. 거기에서 사용하는 formatting 방법이에요. 근데 워낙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다 보니까 파이썬에도 그 방법을 그대로 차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. 이 방법보다는 전에 배웠던 파이썬 method 방법 있죠. 그 방법이 보다 파이썬스러운 방법, Pythonic한 방법이기 때문에 현대 프로그램에서는 formatting method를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.